혈액을 맑게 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떨어뜨리며 비만증, 당뇨병에도 좋으며 체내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을 막아주고 갱년기 여성들에게 좋은 달맞이꽃 종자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달맞이꽃은 월견초, 야래향이라고도 합니다. 남아메리카, 칠레가 원산지이며 전국에서 귀화식물로 자랍니다. 꽃말은 기다림, 말없는 사랑입니다. 저녁까지 오므라들던 꽃이 밤이 되면 활짝 벌어지기 때문에 달맞이꽃이라고 합니다. 키는 50에서 90cm 정도입니다. 잎은 로제트로 달리지만 줄기에서 나오는 잎은 어긋나며 좁고 길며 잎 가장자리에 작은 톱니들이 있습니다. 지름이 3cm 정도인 노란색 꽃은 7월에서 가을까지 핍니다. 열매의 씨에는 성인병의 예방약으로 쓰입니다. 달맞이꽃에 비해 커서 지름이 8cm 정도인 큰 달맞이꽃 역시 관상용으로 심고 있습니다. 물가나 길가, 빈터에서 자랍니다. 뿌리에서 나온 잎은 로제트로 달리지만 줄기에서 나오는 잎은 어긋나며 너비가 좁고 길이는 깁니다. 잎 가장자리에 작은 톱니들이 있습니다. 꽃잎과 꽃받침 잎은 각각 4장이며 수술은 8개이나 암수는 1개이고 암술 머리는 4갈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열매는 긴 삭과로 맺습니다. 달맞이꽃 씨에는 감마리놀레산이 풍부해 기름으로 짜서 약으로 복용합니다. 달맞이꽃 씨앗 기름은 혈액을 맑게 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떨어뜨리며 비만증, 당뇨병에도 좋습니다. 체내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을 막아주고 여드름이나 습진, 무좀 등 피부 질환에 효과가 좋습니다. 면역력을 길러주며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달맞이꽃 효능. 달맞이꽃 종자유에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지 못하는 필수 지방산인 리놀산과 아라키돈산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모유와 달맞이꽃 씨앗 기름에만 있다는 감마리놀레산이 들어있어 우리 몸속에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의 활동을 억제하며 당뇨병에 효능이 있습니다. 달맞이꽃 종자유는 혈액을 맑게 하는 효능이 있으며 저밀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능이 있습니다. 여드름이나 습진, 무좀, 아토피성 피부염 같은 피부 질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달맞이꽃의 감마리놀레산 성분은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을 조절해 주어 갱년기 여성들에게 좋으며 특히 관절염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종자유에 들어있는 감마리놀레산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피하 지방이 몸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며 소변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어 비만에도 효과적입니다. 달맞이꽃 종자유의 이용. 달맞이꽃 종자유는 늘 우리가 보는 노란 달맞이꽃의 씨를 받아서 기름을 짠 것입니다. 종류가 여러 종류인 것은 아니고 원산지가 칠레 쪽이라 수입된 것과 국내산이 있으며 짜는 방법에 따라 다를 수도 있습니다. 달맞이 씨는 참깨보다 작은 조그만 씨입니다. 그래서 볶아 기름을 짜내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고온이 아닌 저온에서 들기름 짜는 방식인 압착식으로 짜내면 영양 손실이 적은 것입니다. 달맞이 종자유가 여성에게 좋은 이유는 오메가6의 일종인, 즉 모유에만 있는 감마리놀레산이나 알파, 감마, 리놀레산이 있어 여성의 호르몬 변화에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갱년기로 인한 우울증이나 생리불순, 혈액순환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특히 갱년기의 안면 홍조 현상이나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큽니다. 티스푼 한 스푼으로 하루에 두세 번 드시면 좋습니다. 여성에게 좋은 달맞이꽃. 달맞이꽃 씨앗기름에 들어있는 감마리놀레산은 특히 여성에게 좋습니다. 감마리놀레산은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좋고 월경전 증후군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생리의 양이 많고 생리기간이 긴 증상, 유선증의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선증은 생리를 시작하기 전에 유방에 통증이나 열이 나서 멍어리가 생기는 것인데, 통증은 없어지더라도 멍어리가 남아서 유방암으로 진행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유선증이 어느 정도 진행된 여성들에게 달맞이꽃 기름과 비타민 E를 함께 섭취하게 한 결과 8주 후에 85%의 환자로부터 효과가 있었고 그중 40%는 멍어리 진 것이 완전하게 없어졌다고 합니다. 달맞이꽃 뿌리와 대. 달맞이꽃 뿌리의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한방에서는 뿌리를 달여서 복용하는데 뿌리의 성질은 따뜻하고 매워서 몸이 찬 사람에게 좋습니다. 특히 해열과 소염 효과가 있어서 감기, 인후염증, 기관지염, 피부염을 치료하는 데 사용합니다. 달맞이꽃 뿌리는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풍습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신경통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뼈가 약해지거나 부러졌을 때 달맞이꽃 뿌리를 캐서 그늘에서 말린 후 하루 15 내지 30g을 물로 달여서 오래 복용하면 몸이 따뜻해지고 기운이 나며 신경통, 근육통 등이 사라집니다. 뿌리를 잘게 썰어 한 움큼 뭉근하게 달여 아침 저녁으로 복용하면 감기로 인한 고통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달맞이꽃 잎. 봄에 자라는 새잎을 나물로 먹는데 잠시 동안 찬물로 우려낸 다음 간을 맞추어야 나물감으로 먹기에 괜찮습니다. 더 좋은 식용법은 어린잎을 뜯어 소금이나 중주를 약간 넣어 데쳐서 우려내는 것입니다. 무칠 때는 닭고기나 돼지고기를 잘게 다져 볶은 것을 섞으면 훨씬 뛰어난 맛을 냅니다. 갓 피어난 꽃을 튀김으로 해서 먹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달맞이꽃 효소. 달맞이 꽃이 필 때 꽃과 줄기, 잎을 채취하여 잘게 썰어서 설탕과 함께 섞어서 발효시키면 되는데 약 3개월 발효 후에 걸러서 보관하면 됩니다.
효소는 달맞이꽃의 유용한 성분을 삼투압의 원리로 뽑아내기 때문에 달맞이꽃의 모든 약성을 다 가지고 있다고 보면 먹기에도 좋습니다. 달맞이꽃 뿌리에는 진액이 적어서 효소를 담가도 효소량이 많이 나오지 않으므로 잎과 줄기로 효소를 담글 때 함께 썰어 넣어 뿌리의 약성만 우려내면 됩니다. 주의할 사항. 수술을 앞두신 분들은 지혈작용이 어려울 수 있으니 섭취를 안 하시는 것이 좋고, 과하게 섭취하시면 설사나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심혈관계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나 혈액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은 달맞이꽃 복용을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약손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약손TV에 함께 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